문제 보자. 네, 생각보다 좀 문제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일단 길이가 아, 아는 것들이 좀 많아요. 여기 이 길이가 어머야, 이 길이가 일이고요. 여기도 일이고요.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 됩니다. 뭐 길이 같은 게 좀 많죠. 그 다음 각이 칠십오 도, 오 도다 라고 돼 있는데 칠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니잖아. 근데 이제 미적분을 하는 우린 이제 미적분을 하니까 칠십오 도라는 것은 삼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 이런 특수각들의 덧셈 정리로 어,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. 근데 일단은 우리는 에이큐 길이를 찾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할 거냐면 어, 우리가 여기 길이도 얼마, 여기 길이도 일이라고 알고 여기 길이도 이라고 알고 여기 길이도 피타고라스 이걸로 아니까 우린 직각삼각형에서 한 각을 일단 세타로 한번 잡아보자. 그리고 아는 각의 크기를 다 써볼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냐? 칠십오 빼기 세타가 되겠지. 그 다음 여기는 뭐가 되니까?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순서를 좀 잘 기억해보자. 삼각형 비오피에서 보면 음, 지금 각이 여기가 칠십오 빼기 세타고 여기도 칠십오 빼기 세타. 그러면 여기 각은 뭐가 돼? 어, 삼십 빼기 삼십 플러스 이 세타 이게 되겠네. 음, 맞지? 여기 각이 삼십 플러스 이 세타입니다. 그 다음 여기는 뭐가 돼? 구십 도지? 난 또 뭐 이용할 거냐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다를 또 이용할 거야. 그러면 여기 각을 찾을 겁니다. 그러면 삼각형 두 번째는 오피씨에서 보면요. 여기가 오피씨에서 보면 여기는 이 각과 이 각을 더해서 뭐가 돼야 돼? 이백칠십이 돼야 되겠죠? 맞지? 그래서 이백사십 도 빼기 이 세타다. 즉 여기는 이백사십 도 빼기 세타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어, 그러면 지금 이걸 왜 찾냐면 여기 봐봐. 이 직각삼각형 보면 여기 우리가 구해야 되는 에이큐 길이 있고요. 에이씨의 길이 일가 나와 있으니까 어, 이 각을 한번 찾아보겠다. 이 삼각형 O, 어, 씨큐에이에서 하나의 각을 찾을 수 있을까를 해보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도 네모, 여기도 네모 두 개 이등변이니까 밑각이 똑같지. 그러면 이 곱하기 네모 이거 두 개 각과 이 각을 더하면 뭐가 돼야 된다? 삼각형 네 각의 합 백팔십 도가 돼야 된다. 그러면 이 곱하기 네모는 이 세타 빼기 육십이 되고 따라서 네모는 어, 세타 빼기 삼십 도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여기 각이 삼십 빼기 세타다 라고 할 수 있다고. 자, 그러면 뭐 끝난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자, 세 번째 삼각형 씨에이큐에서 보면요. 요렇게 있을 때 여기가 삼십 도 빼기 세타가 될 거고요. 여기 길이가 일이다라는 걸 알고 있고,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에이큐의 길이, 이걸 x니까 그러면 삼각비 뭐 쓰고 싶어? 사인 쓰고 싶어져야겠죠? 그럼 얘는 일분의 x니까요. 아, x를 구하려면 요것만 해주면 되겠네. 우리는 세타에 대한 삼각비를 찾을 수 있으니까 저 삼각형에다 세타를 잡은 거거든. 여기서 보면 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이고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일이 됩니다. 맞지? 그래서 여기서 어, 덧셈 정리 쓸 거야. 신, 코, 빼기, 코, 신. 그럼 얘는 이분의 일, 루트 오분의 일, 이분의 루트 삼, 루트 오분의 이 이게 되겠네요. 따라서 x라는 건 이 루트 오분의 일 빼기 이 루트 삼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나? 어, 신, 코, 코, 신. 맞나? <laughs> 왜 음수가 나오는 것 같지? 음, 삼십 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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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인, 아닌데, 맞는데? 어, 마이너스 육십 도고, 어, 네. 어, 맞는 것 같다? 근데 왜 음수가 나오는 것 같지? <clears throat> 좀 봅시다. 음, 바보구나. 여기 뭐야? 세타 빼기 삼십이죠? 그래서 여기 부호만 바꿔주면 되겠, 됩니다. 그래서 네, x는 이렇게 더럽게 나오네요. 뭐 너무 더러워서 아닌 것 같았는데 지금 이렇게라고 돼 있네요. 자, 그러면 에이큐의 제곱을 찾으래. 즉 x제곱 찾으라고 했으니까 x제곱은 이십분의 이거 완전 제곱해주면 되겠지. 일 플러스 십이 빼기 사 루트 삼이야. 그래서 이십분의 십삼 빼기 이십분의 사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, 얘가 P, 그 다음 얘가 Q, 부호 조심하자. 그러면 백 곱하기 피큐 이십분의 십삼, 그 다음 Q는 약분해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오 곱하기 이십이 백이니까 답은, 최종답은 십삼이다 하면 되겠네요.